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기아 올뉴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형이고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연식 키로수 적당합니다. 현재가 천육백오십만 원, 풀옵션 기준 전국 최저가입니다. 외관입니다. 어두운 붉은색, 벽돌색입니다. 흑장미색이라고도 하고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깔입니다. 흔한 흰색, 검은색보다 훨씬 개성있고 예쁜 색 같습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있고요. 휠 흠집 없이 깨끗합니다. 싸제휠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었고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사용감 적습니다. 운전석 깨끗한 편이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사이드미러, 액튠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감지, 이백이십 볼트, 브이디씨까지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문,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이백이십 볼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풀옵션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운전석 뒤엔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성능에 지장 줄 부분 전혀 아니고요. 걱정하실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기아 올뉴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풀옵션 추천드렸습니다. 풀옵션 차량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격 굉장히 좋고 연식과 키로수 나쁘지 않은 차량입니다. 색깔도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아하는 색깔이고요. 이 색깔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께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